굉장히 또 트렌디한 룩으로. <laughs> 스키니 팬츠는 사지 마. 안녕하세요, 밍키쉬입니다. 이제 세일 상품들을 사려고 하니까 지난 트렌드보다는 이제 좀 다가올 트렌드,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요 세일 상품들 중에서 내년까지도 좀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해드릴까 해요. 자, 그러면 이제 내년 트렌드를 살짝 저와 함께 엿보면서 이번 세일 상품으로 어떤 득템을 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보실게요. 이제 내년에도 전체적인 무드는 8, 90년대 레트로 복고 무드가 이제 계속 가요. 90년대에 유행했던 트렌드 중에서도 그러니까 눈여겨보셔야 될 무드가 이 보헤미안 룩과 이 미니멀리즘이에요. 그냥 단순히 약간 레트로한 느낌을 넘어서 그 시대에 유행했던 무드까지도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 돼서 선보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핏인데요. 이번 겨울까지도 굉장히 이렇게 manish한 룩이 지속이 됐었거든요. 근데 이제 2020년에 그 컬렉션들을 보면 라인들이 되게 좀 여성스러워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오버사이즈 각진 어깨도 좋지만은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이렇게 볼륨 소매가 되게 많아졌어요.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세일하는 아이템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다음 시즌에 보헤미안 무드가 계속 올 거라고 했잖아요. 근데 마침 자라에 이런 보헤미안 무드의 그런 롱 원피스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기장감도 짧은 것보다는 길게 입는 게 무드를 더 잘 표현할 수 있고요. 약간 잔잔한 꽃무늬 그런 롱 원피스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어요. 근데 이거는 꼭 원피스가 아니더라도 스커트 종류로도 이런 무드를 표현할 수 있고 내년 SS 시즌까지도 계속 입을 수 있고 봄, 가을이 되면은 보헤미안 무드 스커트에 이제 겉에 위에는 자켓이나 라이더 자켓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주시면 굉장히 또 트렌디한 룩으로 쭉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중요한 아이템이 tiered 스커트인데요. 이게 원피스도 그렇고 스커트도 그렇고 tiered 스커트가 굉장히 많이 보여요. 근데 이 진짜 웃긴 게 tiered 스커트가 90년대에서도 되게 유행을 한 적이 있거든요. 일명 캉캉 스커트, 뭐 tiered 스커트 막 이래가지고 그게 이제 지금 또 유행을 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예전에는 그냥 새틴의 롱 아니면은 플리츠 롱 이런 게 많이 보였는데 오늘 가서 보니까 캉캉 스커트로 돼 있거나 아니면 tiered 스커트로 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또 중요해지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가죽으로 만들어진 거예요. 요즘에는 진짜 가죽 안 쓰죠. 자, 이제 에코레더라고 하는 레자. 다들 아시죠? 레자. <laughs> 이 에코레더를 많이 쓰는데 앞으로도 이 에코레더는 패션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. 올해도 되게 많이 보였지만 아마 내년에도 되게 다양한 아이템으로 변주돼서 보여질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. 근데 지금 마침 또 요것들 세일 많이 하고 있더라고.
사실 이 가죽이라고 해서 되게 어렵지가 않고요. 컬러가 되게 기본 컬러들이에요. 블랙이나 브라운, 뭐 그래봤자 뭐 청록색 이 정도이기 때문에 좀 쉽게 도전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이 에코레더 소재와 같이 급부상하고 있는 그런 소재가 있는데요. 바로 시어링 코트입니다. 이 시어링 코트는 제가 저번에 코트 설명할 때도 이야기 드렸는데요. 양모의 전면을 이렇게 깎는 것 자체를 시어링이라고 하고 이제 그런 효과를 낸 것들을 다 시어링 코트라고 해요. 근데 이제 이 시어링을 진짜 양모를 쓰지 않고 이제 이 에코퍼로 대체해가지고 시어링 효과를 내는 코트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. 지금 모든 브랜드에서 이 코트가 없을 정도로 많이 보이고 있는데 아마 내년 시즌에도 계속 갈 예정이에요. 이 에코퍼는 지금 세일할 때 하나 사두시면은 아마 내년 겨울에도 쭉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서 보시고, 이 에코퍼 구입하실 때 좀 주의하실 점은 이게 너무 과하거나 아니면 디자인이 너무 독특하거나 하면 좀 손이 안 가요. 왜냐면 제 경험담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이 워커 컨셉이에요. 이 워커 컨셉은 뭐냐면은 제가 기존에 유틸리티라고 얘기 드렸던 그런 컨셉하고 좀 이어지는 건데, 앞에 포켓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벨트가 있거나 뭔가 그 옛날에 일하는 노동자들이 입었을 법한 그런 캐주얼한 의상인데, 이제 이게 여성복으로 좀 넘어오면서 굉장히 과하지 않은 캐주얼한 느낌을 내면서 좀 세련된 룩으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됐어요. 셔츠나 아니면 캐주얼한 자켓을 구입하고 싶으시면 포켓이 있는 이런 걸 구입하셔도 내년까지 좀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옷 말고도 꼭 이거는 샀으면 싶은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바로 벨트예요. <laughs> 여러분, 저 벨트 성애자인 거 다들 아시죠? 근데 내년 시즌에도 이 벨트가 되게 중요한 아이템이에요. 제가 보헤미안 컨셉이랑 이제 tiered 스커트가 유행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제 요거를 빛내줄 아이템이 바로 벨트예요. 굉장히 많은 브랜드에서 요 스타일링을 되게 고수하고 있어요. 보헤미안 룩 원피스에 벨트, tiered 스커트에 벨트. 아마 이 벨트는 하나 사두시면 계속 쓰실 거예요. 아마 내년뿐만 아니고. 그래서 이렇게 쌀 때, 저도 벨트 되게 세일할 때 많이 구입을 했거든요. 어쨌든 벨트 같은 거는 세일할 때 사두면 진짜 좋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컬렉션을 공부하다가 좀 깨달은 게 있는데요. 다음 시즌에 되게 중요한 컬러가 black and white예요. 제가 90년대 그 미니멀리즘이 조금 오고 있다고 했잖아요. 그때 중요했던 컬러가 black and white거든요. 버버리, 샤넬, 뭐 끌로에 이렇게 되게 큰 브랜드들에서 이 black and white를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어요. 촉이 지금 여기 지금 딱 이렇게 왔습니다. Black and white가 굉장히 중요한 컬러기 때문에 이렇게 세일할 때 블랙 아이템이라든지 화이트 아이템이라든지 같이 매치할 수 있는 것들을 몇 개 좀 싸게 구입을 해놓으시면 아마 내년이 아니라 요 컬러들은 무채색이기 때문에 쭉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 되실 거예요. 자, 이제 사면 안 되는 상품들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 이게 사야 될 걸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지 말아야 될 걸 안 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면은 내가 사고 싶은 거는 뭐 품절이 됐거나 뭐가 없어서 못 살 수 있어. 그러면 뭐 어쩔 수 없는데, 그렇다고 해서 안 사야 될 걸 사는 거는 그거는 안 돼. <laughs> 큰일 나는 소리야. 밍키쉬가 두고 볼 수가 없어. 우리 구독자분들 충동구매 절대, 이 영상은 충동구매를 막기 위해서 하는 건데 제가 살 거 실컷 알려드리고 안 사야 될 걸 안 알려줬기 때문에 그냥 사버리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제가 깊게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, 이게 왜냐면 제가 사지 말라고 했는데 내년에 막 유행을 할 수도 있을 수도 있지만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요거는 조금 안 사시는 게 더 지갑 사정에는 낫다 하는 것들을 제가 몇 개를 좀 알려드릴게요. 세일 상품이어도 요거는 좀 사지 마라. 요 아이템 뭐가 있냐면요. 일단 첫 번째는 보우가 엄청 큰 블라우스. 이 보우가 큰 블라우스가 지금 왜 나오고 있냐면은 셀린, 구찌 요런 것들이 쏘아올린 공이에요. <laughs> 셀린이 쏘아올린 공이 지금 전 세계 패션 트렌드를 되게 장악하고 있어서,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보우가 큰 블라우스. 자라에서 이번 시즌에 이 보우가 큰 블라우스들을 굉장히 많이 선보였어요. 워낙 트렌드한 아이템이고 또 요것들이 좀 복고적인 느낌을 되게 극대화시켜서 내기 되게 좋거든요. 근데 그러면 사실 일상생활에서 요거를 하기에는 되게 과하고 부담스러운 아이템이에요. 그리고 이제 요런 거의 특성상 맨날 쟨 저것만 입어 이런 소리 듣기 딱 좋은 너무 튀는 아이템. 그리고 내년 시즌의 컬렉션을 공부했을 때 요 리본으로 묶는 블라우스가 사실 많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셀린에서 딱 만들어낸 무드이기 때문에 이게 트렌드로 확 왔지만 내년 시즌에는 팍 꺼질 그런 아이템이다. 요거를 좀 구입을 하셨다면은 뭐 어쩔 수 없고, 왜냐면 또 돌아와. <laughs> 10년만 또 기다리면 <laughs> 리본 묶고 나올 건데, 요 블라우스는 웬만하면 좀 피해주시는 게, 너무 큰 거는 피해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두 번째 사지 말아야 될 거는 스키니 팬츠예요. 내년 시즌에는 정말 스키니 팬츠가 거의 안 보여요. 되게 통이 넓어지고요. 소재도 되게 다양해졌어요. 데님 같은 경우도 약간 마린 팬츠 같이 퀼롯 팬츠라고 하죠. 통이 굉장히 넓어지고 롱한 기장의 그런 팬츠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스키니 팬츠, 완전 발목까지 꽉 조이는 그런 바지는 지금 있으면 입을 수는 있는데 지금 사는 건 정말 다리가 너무 이쁘시더라도 <laughs> 조금 지금은 스키니 팬츠보다는 차라리 약간 나팔, 약간 나팔이나 스트레이트 아니면 약간 퀼롯의 통 큰 바지나 아니면 약간 보이프렌드 핏 요런 거를 좀 입으시는 게 훨씬 스타일리시해 보이고, 스키니 팬츠는 진짜 제발 <laughs> 제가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스키니 팬츠는 사지 마. 제발. 지금은 아니다. 또 올 수 있어요. 스키니 팬츠는 또 올 건데 지금은 잠깐 넣어두세요. 자, 그리고 이제 세 번째, 이제 요거 마지막인데요. 세 번째는 미니 스커트예요. 근데 이번 시즌에 희한하게 자라에 미니 스커트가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. 지금 세일 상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미니 스커트가 말도 못하게 많아. 근데 왜 미니 스커트를 못 사게 하냐고요? 이유가 있습니다. 지금 2019년에는 트렌드 자체가 8, 90년대 이제 복고풍이 왔잖아요. 근데 이 복고풍 중에서 어떤 게 왔냐면은 되게 manish하고 각지고 딱 떨어지고 약간 락 시크적이고 그런 게 왔기 때문에 오버사이즈 자켓에다가 이런 미니스커트, 막 스팽글이나 좀 튀는 거 요런 스타일을 굉장히 시크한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제 내년 시즌에 올 트렌드는 전체적으로 되게 롱해져요. 지금 스커트 기장도 거의 발목 위주의 그런 것들이 많이 보이고요. 미니는 거의 안 보여. 그리고 이제 무릎 기장의 스커트나 버뮤다 팬츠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라에서 지금 미니 스커트가 엄청 많이 세일로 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눈독 들이실 것 같은데 제가 요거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거든. 미니 스커트는 아니에요. 근데 자기 취향의 미니스커트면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요. 그건 어쩔 수 없어. 이거는 스키니 팬츠 정도로 제가 막 부탁할 정도는 아니에요. 근데 어쨌든 알고는 있어라. 내년 시즌에는 되게 롱한 기장의 그런 원피스나 스커트가 좀 트렌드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세일 기간에 사야 되는 것과 사지 말아야 될 것, 요것들을 좀 정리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아, 지금 사실 밍키씨도 옷을 다 구입을 못했어요. 지금 장바구니에만 넣어놓고 놓친 것들도 되게 많고 오늘 매장 갔는데 진짜 첫날이라 막 혼이 빨려가지고 쇼핑을 제대로 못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3, 4일 내로 좀 한가한 시간을 공략해가지고 득템을 할 예정입니다. 제가 또 득템하고 나서 여러분들께 밍키씨가 어떤 제품들을 샀는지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이제 세일 상품을 본격적으로 구입하기 전에 꼭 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인사하고 이만 끝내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오키도키요. 안녕!